제가 만든 오디오의 특징은 오디오의 색깔을 넣지 않아요. 색깔은 음반을 제작하는 사람이 만드는 거야. 그래서 저는 락을 듣든 팝을 듣든 클래식을 듣든 뭐를 듣든 전부 다 음악이 잘 나와. 어떤 특정 장르가 더 잘 나오고 어떤 건 안 나온다 이런 거는 없어요. 제가 만든 건. 전 다 잘 나와. 그러면 어떤 차이가 있냐? 제가 얘기했잖아요. 다 잘 나오는데 내가 음악 청취하는 위치가 어디냐만 나는 정한단 말이야. 그러면 그게 <laughs> 어디냐? 클래식을 들으면 지휘자가 듣는 위치가 소리가 제일 좋지, 청취자가 듣는 위치가 아니고. 그러니까 나는 지휘자 옆에서 똑같이 음장이 무너져도 지휘자 옆에서 듣는 듯한 무대 위치를 만드는 걸 튜닝한단 말이에요. 색깔은 안 넣는다고. 저는 내가 위치한 위치가 어디냐만 결정을 하는 거야. 근데 저 말고 전 세계의 다른 회사는 음장감이 있다 그러면 내가 듣는 위치에서부터 얼마나 밀 것이냐만 생각한단 말이야. 얼마나 들어갈 것이냐만 생각한다고요. 좋아. 100m가 들어갔다고 쳐. 무대가 엄청 커졌어. 그럼 100m면 누가 불렀는지 들리냐고요, 소리가. 안 들리지. 그럼 감동이 와요? 공연장을 갔는데 공연장이 작아서 앞에서 막 떠들고 막 침 튀기듯이 앞에 있어야 느낌이 오지. 기타 치고 하면 멀리 가 있는데 무슨 느낌이야. 누가 추는지도 모르지. 화면으로만 보이지. 그냥 거기 간 게 내가 행복한 거지. 무슨 느낌이 오냐고요. 저는 그걸 중시 여긴다고. 튜닝을 할 때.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? 주경기장에서 녹음이 된 음반이면 주경기장처럼 무대가 큰데 마이클 잭슨이 노래를 하면 마이클 잭슨 바로 앞에서 듣는 듯한 연출을 하는 게 나의 목표야. 저는 그걸 이뤘고 그렇게 음악 오디오를 만든단 말이야. 그런데 첫째, 마이클 잭슨 소리는 이렇다라고 나는 튜닝을 안 한다니까요. 첫째가. 왜? 마이클 잭슨 내가 직접 목소리를 들어본 적이 없는데 마이클 잭슨 소리를 어떻게 만드냐고. 다 거짓말이라는 거예요. 그런 건. 일도 음악에 대해서 철학과 조금의 생각을 안 갖고 있는 사람이에요. 그런 제작자는. 한 번도 고민을 해본 적이 없는 바보라고. 내가 느끼기에는. 한 번도 고민을 해본 적이 없고, 뭐 어떤 소리는 어떻지, 뭐 글렌 굴드 피아노 헛소리 하는 거예요. 헛소리. 완전히 일도 모르는 사람이라고. 그냥 나는 무대 크기만 만드는 거예요. 그러니까 아까 그 영상을 머릿속에 완전히 꽉 박아야 돼. 그래서 제가 주니까 어때요?
소리초이님은 무슨 막 트로트도 듣고 뭐 맨날 유튜브 보고 하면 엄청 행복해 하잖아. 왜? 그 좋은 가수가 내 앞에서 불러주니까 얼마나 좋겠냐고요. 그런데 그 생각이 아무것도 없이 내가 내 색깔을 넣어가지고 그 무슨 TV조선 이 트로트 거 듣는데 뭐 저 멀리 들어가 있으면 느낌이 옵니까? 안 오지? 그러면 심사위원 위치에서 들어야 제일 좋잖아. 그러니까 저는 무대는 크고 청취자의 위치는 바로 앞으로 갖다 놓는단 말이야. 그러면 4차원적으로 소리가 나지. 그래서 영화를 볼 때 제가 만든 스피커나 제가 하는 오디오로 들으면 어때요? 목소리가 기똥차게 들리잖아. 왜 그래요? 멀리 떨어져 있으면 목소리가 안 나온다고요. 제일 좋은 오디오 제작자가 음악 자체를 모르고 한 번도 고민을 해본 적이 없는 거야. 다른 사람들은 맨날 무슨 뭐 1kg가 어쩌고 주파수 어쩌고 헛소리만 하고 앉았다고요. 한 번도 연주를 해보거나 그런 거에 대한 철학적인 고뇌를 해본 적이 한 번도 없어. 그러니까 그냥 틀으면 그 사람이 앞에서 부르는 것 같은 거예요. 왜? 무대는 똑같아야지. 다른 애들은 무대가 이빠이 튀어나오고 뭐 들어가고 이것만 생각하잖아. 멍청한 생각이죠. 그러니까 인위적으로 내가 소리를 만들려고 그래. 그러면 장르를 가린다니까. 그러니까 저는 어설픈 사람이 만든 걸 기준이 뭐야? 그게 장르를 가리는 거야. 안 쓴다고요, 난 그런 걸. <laughs> 그게 가장 중요한 첫째. 그러면 특정 장르를 가리니까 어떤 거에서만 좋아. 그럼 밸런스가 안 맞는다고요. 그걸로 저는 부품값 이런 거 상관없이 그걸로 제품의 퀄리티를 정하는 거예요. 가격 차이는 얼마나 그게 좀 더 더 심하나로 나는 내는 거예요. 부품값하고는 하나 상관도 없어요. 저는 물건을 만들 때. 그게 가장 큰 거예요. 그거에 대한 노하우는 뭐다? 그때 그 강의를 들으면 돼. 그 강의에서 이해가 안 간다? 시청회가 있을 때마다 와서 머릿속에 박아야죠. 그 소리가 정말 그런 소리. 근데 우리 왔을 때 뭐 드럼 치는 것도 보고 다 봤잖아. 그때 무슨 내가 특별한 앰프를 씁니까? 뚜껑도 안 따봤다고요. 나 그거 관심도 없다니까. 근데 내 말이 맞잖아. 관심도 없이 일반 메이커에서 만든 어설픈 놈이 튜닝한 건 못 쓴다니까. 색깔을 들어가지고 철학이 아무것도 없이 일도 없는 사람인데 <laughs> 일도 철학이나 고민해 한 적이 한 번도 없는 사람이 그냥 만드는 거예요. 그러니까 오디오는 전자제품이 아니라니까. 제가 하는 걸 지금까지 봤잖아요. 전자제품의 영역이 몇 프로 있어요? 5%도 안 되지. 해로운 기술이. 종합예술이라니까 오디오는.
그래서 안 되는 거예요. 그 영상을 한 번 보고 말면 못 배워, 죽을 때까지 해도. 얼마나 갈등과 생각을 많이 해서 그런 생각이 제가 됐겠어요. 근데 나만 그 생각이 갖고 있으면 지가 주장하는 소리지. 그럼 다른 사람이 공감을 못 하잖아요. 그럼 저는 직업으로 이런 직업을 못 하고 있겠지. 제 걸 <laughs> 좋아하잖아요. 왜 좋아해? 내가 얘기한 대로 소리가 나오고 공감을 하고 내가 기분이 좋잖아요. 돈을 썼으면 뭔가 업이 돼야지. 그게 사람이 원하는 거잖아요. 나는 그걸 만들어주는 게 목적인데 나는 고민을 해봤어. 어떤 때가 가장 사람이 좋을까? 아니, 연주회 때 바로 앞에 가는 거예요. 클래식이면 바로 내가 지휘자 앞에 옆에서 딱 듣고 있는 거예요. 제일 좋지. 그거보다 더 좋은 소리가 나오는 구간이 어디 있어. 근데 무대는 열려야지. 무대가 좁아가지고 제일비처럼 앞으로만 쏟아 나오면 그게 앞에서 듣는 게 아니지. 무대를 옮겨서 나의 위치가 간 거야. 그 앞으로. 리허설 때 바로 앞에 있는 소리. 그 소리가 제일 중요한 거야. 그러니까 TV로 보든 영화를 보든 막 리얼하죠. 옛날에 이런 걸 모르니까 막 5.1 만들고 이지랄 한 거지 진짜. <laughs> 이게 가장 기본이에요. 내가 그런 소리를 좋아하고 내가 얼마나 고민을 했는데 그래서 이렇게 된 거예요. 그러니까 이걸 머릿속에 박지 않으면 바이어스를 10,000번을 바꿔보세요. 대원아. 안 되는 거야. 아무리 해도 내가 이걸 이게 유튜브 하는 사람 중에 저처럼 이렇게 리얼하게 이런 거 다 아는 사람 없잖아요. 어설프게 책 몇 권 보고서 해가지고는 되지가 않는 거예요. 자, 어디 카메라 하시는 분이 설명한 말이 아주 좋은 말이 하나 있었어. 내가 오디오가 이런 거란 말이에요. <laughs> 자, 이거 보여드릴게요. 자, 보세요. 오디오가, 어? 내가 그 사람 얘기 듣고 공감 가는 게 많았어요. 그 사람 카메라 하시는 분인데, 자, 이런 스탠드를 가지고 설명을 하더라고요. 스탠드로. 삼각대로. 이게 삼각대가 이렇게 딱 있잖아요. 삼각대가. 이 삼각대가 회로 기술이 다리 하나야. 전자기술. 하나는 만드는 기술이에요. 하나는 공감하듯이 튜닝하는 기술이죠. 이 세 개가 적절하게 조합이 돼야 삼각대가 삐뚤어지질 않는 거야. 그런데 사람들은 어떻게 돼요? 거기 지금 뭐 유튜브 많은 외국에서 공부하고 뭐 교수님 하시는 분이 세 개 중에 뭐예요?
이론상으로 많이 배웠잖아. 근데 이론 가지고 됩니까? 이게 세 가지가 조합이 돼야 돼. 그래야 내가 뭔가를 하는 걸 다른 사람이 쓸 때 어떻게 돼? 그 사람이 감동을 받는단 말이야. 그 사람이 감동받으려고 돈을 쓰잖아요. 그냥 기계만 사는 게 아니야. <laughs> 뭘 하면 감동받고 집에 가면 행복해야죠. 그럼 집에서 그 기간이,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이런 얘기 한번 했을 거예요. 뭐 베아파 DAC를 이것저것 다 뭐 비용 왔다 갔다 다 해서 한 80만 원 가져갔다고 쳐. 벌써 몇 달을 들었냐고. 몇 달 동안 감동을 받은 비용을 빼야지. 나중에. 그래도 반은 건진단 말이야. 그런데 단순히 기계값만 감동받은 적이 없는데 그거는? 뭘 쓰면서 감동을 받는 거예요. 당연히 이론만으로 안 되지. 다리 세 개인데? 다리가 세 개라고요. 만드는 장인적 능력과 이론적인 거 바탕에 그거에 대한 철학 같이 튜닝이 같이 들어가야 오디오는 되는 거야. 정확한 거라고요. 삼박자가 맞아야 돼. 그러니 맨날 이론 어쩌고 떠들고 있잖아. 지가 뭘 만들어 봤는데. 뭐 수리 하나라도 해봤어? 수리한 사람은. 이론을 뭘 알아요? 그리고 몇 대 만들어서 팔아봤다고 쳐. 제가 보시라고. 제가 최근에 한 거. 가지가지 사람 중에 감동을 안 받는 사람 있어요? 다 좋아하잖아요. 그게 실력이라고. 실력은 내 소리를 강요하는 게 아니고 대중이 좋아하는 걸 만들어내는 게 실력인 거예요. 많이 팔린 게 이유가 있어. 그게 실력이에요. <laughs> 아, 쓸데없는 얘기를 또 오바를 많이 했네. <laughs> 저는 음악 얘기해도 밤새 얘기할 수 있어요. 밤새. <laughs> 밤새. 맨날 옛날에 만나면 음악 얘기하고 그러면서 살던 사람인 거예요. 그러니까 이렇게 됐죠. 그러니까 이렇게 됐죠. 맨날 만나서 진지하게 그런 거 하고 그랬던 사람입니다. 그러다가 소리가 뭔가 잘못 나오고 문제가 있으니까 그런 거를 고쳐보기 위해서 오디오를 하게 된 거죠. 저는 만드는 게 재밌어 하는 사람이 아니에요. 저는 만드는 게 하나도 재미없어요. 막 공작을 하고 하는 게 신기하고 어려운 게 하나도 없어, 사실. 하나도 재미없어요, 만드는 건. 노동이죠, 노동. 재미가 없어. 창작을 하고 뭐 다른 사람이 행복해하고 그러는 거에 포함이라고 생각해요, 저는. 이게 원래 <laughs> 이게 제가 지금 얘기하는 게 이게 전공인 얘기야. 이런 얘기가. <laughs> 맨날 무슨 기술적인 걸 알려달라고 그래서 내가 설명을 하는 거지만, 자, 예. 다 한다고요, 이런 것도. <laughs> 이거 뭐 가르쳐줘봐야. 여기서 바이어스 한번 보자고요. 자.